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가만히 살펴보시면 왠지 백의 약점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손쉽게 살릴 수 있겠구나 이러한 착각이 들 정도인데요. 하지만 이 문제 상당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여기 있는 백석점 이렇게 잡아내고 싶으실 텐데요. 자, 이곳으로 두었다. 흑의 생각은 백돌이 위험하니까 여기를 연결하면 이런 식으로 두어 살아가겠다는 뜻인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백은 오히려 흑돌을 이렇게 치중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흑이 여기 있는 백두점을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뭔가 쉽게 살아갈 것 같긴 했었는데 이곳을 먹여치는 순간 쥐의 특수성에 걸려들게 돼 있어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끊으면 때려내고요. 다시 한번 이곳을 내려 빠져야 되는데, 자, 지금처럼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이곳은 흑이 자충이니까 들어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순하게 때려내는 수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먼저 먹여치기를 또 생각하세요. 이 수법도 백이 일단 이곳을 때려냅니다. 그리고 흑이 이곳을 잡으면 또 한 번 치중을 들어갔을 때 흑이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뒤에서 단수 치더라도 연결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봤자 심지어 여길 연결하지 않아도 흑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런 곳을 하나 이렇게 가볍게 끊어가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실 겁니다. 자, 이곳을 끊어가는 것은 여기 백돌에 의해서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뭔가 여기 사전 작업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에서 이곳을 끊어 가시는 건데요. 자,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렇게 잡아만 준다면 흑도 드디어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이곳을 때려냅니다. 그러면 이곳에 흑이 두면 사니까 일단 백 입장에서는 여길 무조건 들어와야 되는데 흑이 이곳을 때려내면, 자, 이 돌이 지금 순간적으로 단수가 당하기 때문에, 자, 이쪽을 뻗으면 흑도 이렇게 두어서 쉽게 살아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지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서요, 이곳으로 이렇게 끊어오면 백에겐 아주 멋진 그러한 묘수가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정말 이 수법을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고수의 반열에 올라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끊었을 때 백이 흑을 오히려 다 잡는 방법이 있어요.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렇게 1에 1 이곳으로 비껴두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지금 이곳을 때려내면 또 한번 지중을 들어가겠죠. 흑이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때려내는 순간 지금 이쪽으로 단수를 쳐도 이곳을 잡아두고요. 때려내면 이곳을 때려내고요. 자, 때려냈을 때 연결하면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끊어가는 수도 사실 정답이라고 말하기가 부끄럽죠. 정답이 아닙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이 수가 있을 거라고는 그 누구도 예상을 하지 못했을 텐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있는 흑돌 어떻게 두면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생각해내기 어려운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바로 이곳 갖다 붙이는 수가 유일한 정답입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여기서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쳤다. 이 돌이 끊어질까봐 여길 단수 가일수를 가는 건데, 자, 이곳을 때려냅니다. 그러면 여길 연결하면 이렇게 두어서 흑이 살아가니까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치중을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여길 때려내는 순간 지금 여기 먹여칠 수가 없죠. 자, 그러면 백은 여길 연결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흑도 같이 연결을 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자니 여길 또 때려내면 이 돌이 지금 활로가 두 개라서 끊어지면 대책이 없어요. 여기 하나 가일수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흑도 이렇게 두게 되어 손쉽게 흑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백의 최선도 지금은 여길 가만히 연결하는 거예요. 흑이 중요합니다. 이곳 덜컥 때려내봤자 이곳 치중 가면 때렸을 때 또 한번 먹여치기 당해서 흑돌 잡혀요. 그러니까 지금은 흑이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이곳을 때려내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곳을 때려내고 싶어서 손이 근질근질 하실 텐데요. 여길 잡는 것이 아니라 반대쪽부터 먹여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곳을 잡으면 여기서도 또 실수하시기 쉬워요. 자, 이거 때려내면 안 돼요. 급소 치중당하고 이거 때려내봤자 먹여치기 당해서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어떻게 둬야 됩니까? 백이 이곳을 때려내면 흑이 팻감을 쓰고 받으면 이렇게 때려내는 패를 이용해서 흑을 살려야 된다라는 그러한 아주 재미난 문제였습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 정답. 많은 분들이 이 수를 꼭 정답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수법은 이렇게 비껴두는 수가 있어요. 때려내면 치중 가고요. 때려냈을 때 됐다 내고 단수 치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수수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흑이 잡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흑이 유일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수는 바로 어디였습니까? 여길 옆구리 딱 갖다 붙이는 이 절묘한 붙임묘수로 흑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